안녕하세요. 스노우입니다. 오늘은 한 해의 반이 지나면서 제가 상반기에 봤던 애니메이션, 영화, 드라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문화생활 결산 같은 컨텐츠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애니메이션만을 다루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각설하고 바로 이천이십오 년 문화생활 결산 애니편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추천하는 순서가 아닌 일월부터 봤던 순서대로 진행을 할 예정임을 먼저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애니메이션은 나에게 축구는 살인이다, 블루록입니다. <laughs> 일단 이 애니메이션의 줄거리는 월드컵 우승으로 이끌 스트라이커를 육성하기 위해 블루록이라고 하는 서바이벌처럼 누구는 탈락하고 누구는 올라가고 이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 블루록이라는 시스템에 스트라이커 포지션을 맡고 있는 삼백 명의 고등학생이 모여서 최고의 스트라이커가 되기 위한 경쟁을 하는 그런 애니메이션입니다. 근데 그냥 경쟁을 하는 거면 뭐 별로 박진감이 있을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블루록의 굉장히 특이한 룰 중 하나가 이 블루록에서 탈락한 사람은 다시는 축구계에 발을 들일 수 없다라는 룰입니다. 그래서 이 애니가 굉장히 좀 살인적이면서 박진감이 넘치는 요소 중에 하나가 이렇게 축구를 좋아하는 삼백 명을 모아놓고 탈락하면 축구를 못하게 한다고? 여기서 굉장히 아, 이 애니 뭔가 좀 보법이 다르다 <laughs> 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애니에 대해서는 사실 장점만 있지는 않고 뭐 설명 부분이 많았던 것들, 어, 중이병스러운 오글거리는 대사가 많이 있었던 것들, 그런 거에 대해서는 다소 조금 견디기 힘들었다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럼에도 어, 에고이스트들을 모아놓고 서바이벌을 주제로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순수한 재미 자체는 굉장히 있었던 애니메이션이에요. 그리고 바치라라는 캐릭터 굉장히 <laughs> 마음에 들었습니다. 뭔가 조금 즐겁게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바치라가 약간 그런 느낌 캐릭터란 말이죠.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애정이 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글거리는 대사에 면역력이 있다, 스포츠물 좋아한다, 조금 자극적이거나 도파민이 도는 그런 애니메이션을 좋아한다, 그러면 추천합니다. 저의 별점은 삼 점 오 점입니다. 그 다음은 언데드 언럭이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언데드 언럭의 줄거리를 말씀드리면 내 몸에 어떤 신체 부위든 닿는 사람에게 불행한 사고를 초래하는 카자코라는 주인공 앞에 남자 주인공인 절대로 죽을 수 없는 불사의 능력을 가진 언데드 앤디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앤디는 진정한 죽음을 얻기 위해 카자코 여자 주인공과 동행하지만 수수께끼 조직 유니온이 그 두 사람을 쫓게 되면서 시작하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이 애니메이션의 재밌는 점은 확실하게 세계관 설정과 캐릭터 능력 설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력 있고 굉장히 내가 지금까지 봐왔던 설정들인가? 라고 생각했을 때 탁 떠오르는 점이 없어서 아, 굉장히 색다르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애니메이션입니다. 물론 결은 히어로즈 또 뭐 액션물이라는 결과 비슷해서 뭐 떠오르는 장면들과 떠오르는 스토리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와, 이게 이렇게 흘러간다고 싶었던 부분들도 있어서 스토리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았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단점이 없냐? 그건 또 아닙니다. 사실 이 주인공 앤디 불사 캐릭터가 약간 여자 주인공인 카자코의 가슴에 좀 집착을 하는 장면들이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너무 가슴가슴 거리니까 조금 약간 아 싶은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 나는 절대 싫어 하시면 조금 넘기면 될 것 같고, 이런 대사 조금 정도야 아 좀 별로지만 넘어갈 수 있다 싶으면 저는 보는 거 추천합니다. 뭔가 이런 것들을 종합하였을 때 저의 별점은 삼 점 오 점. 가슴 발언이 조금 마이너스가 많이 되었다. 다음으로 가볼게요. 네, 다음 애니메이션은 괴수 팔 호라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일단 괴수 팔 호의 초반 줄거리를 말씀드리면 전 세계적으로 출몰하는 괴수와 맞서기 위해 만들어진 방위대. 여기서 방위대가 되고 싶었지만 사후처리반을 담당하게 된 카프카 주인공, 생각지도 못한 사건으로 괴수의 능력을 갖게 되고 방위대의 일원이 되면서 벌어지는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일단 이 애니메이션은 초반 줄거리의 설명만 들어도 약간 그 계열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격거, 주술회전, 기생수, 귀멸의 칼날, 약간 이 계열, 뭔가 전투물이면서 괴물 나오고 그거를 무찌르는 이야기가 나오는 애니메이션. 약간 뭐랄까 장르적인 특성을 굉장히 충실하게 따라가는 애니메이션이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 색다르고 특색이 있다라는 생각은 덜 드는데 그림체라던가 뭐 액션씬이라던가 그런 깔끔하고 재밌는 애니메이션이었고요. 물론 창자 청소하는 장면은 절대 밥 먹다가 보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총 별점은 삼 점입니다. 저는 조금 스토리에 특색이 있는 거에 높은 점수를 주는 편이기 때문에 살짝 박하게 줬습니다.
다음 애니는 아카 십삼 구 감찰과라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이 애니메이션의 초반 줄거리를 말씀드리면 열세 가지의 구역으로 나누어진 세계에서 존재하는 통일 조직 아카에서 벌어지는 얘기를 담은 애니메이션이고요. 그리고 이 애니메이션은 한마디로 신사적인 애니메이션이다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고 군더더기가 없는 애니메이션이에요. 거기다가 맛있는 빵들의 모습까지 보는 재미가 두 배가 되는 소소하고 재밌고 깔끔한 애니메이션이다. 다만 단점이라고 하면 굉장히 루즈하게 스토리가 흘러가는 점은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뭔가 계속해서 이 애니를 보게끔 만드는 매력 자체는 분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총 별점은 삼 점 오 점입니다. 네, 다음 애니메이션은 원펀맨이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이고요. 이 애니메이션의 초반 줄거리를 말씀드리면 취미로 영웅 활동을 시작한 사이타마라는 주인공이 삼 년 동안 특훈을 통해 무적의 힘을 얻게 되고 이 힘으로 제노스라는 그런 제자와 함께 영웅협회에서 영웅 활동을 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원펀맨의 특징은 보통 히어로물 같은 경우면 주인공이 성장을 하고 주인공 무리가 성장을 하고 악당들을 어떻게든 퇴치하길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보게 된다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근데 원펀맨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욱더 강한 악당이 나왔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주인공이 너무 세요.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재밌는 거야. 내가 악당을 응원하고 있다고? 이거 색다른데? 이런 느낌이 좀 들었던 애니메이션이고요. 그럼에도 저는 그 사이타마라는 주인공이 본인의 강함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의 노력이 묻히지 않게끔 하는 그런 소소하고 따뜻한 배려가 더욱더 매력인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초록머리 여자 주인, 여자 캐릭터가 굉장히 제 취향이었어요. <laughs> 이 캐릭터가 등장을 하자마자 이 내 취향이다 싶었던 캐릭터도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었고요. 근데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이 기로 들어갈수록 살짝 이 템포가 지루해지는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도 다음 시즌을 기대하게 만드는 애니메이션이라는 건 분명하기 때문에 꽉 찬 삼 점 오 드리겠습니다. 이 기에서의 지루함이 저에게는 조금 컸기 때문에 삼 점 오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말해 뭐해 진격의 거인입니다. 일단 진격의 거인의 초반 스토리를 설명드리자면 백 년 전 갑자기 나타난 거인들에 의해 멸종 위기에 처한 인류는 살아남기 위해 오십 미터의 거대한 벽을 세웠고 그 벽 안에서 숨죽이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초대형 거인의 등장으로 벽이 무너지고 거인들이 벽 안으로 들어와 사람들을 잡아먹기 시작하면서 초토화가 되는데, 거인에 의해 소중한 사람들을 뺏긴 앨런은 복수의 맹세를 하고 병단으로 입단하면서 벌어지는 스토리입니다. 일단 진격의 거인? 말해 뭐해라고 생각을 하지만 아직까지 진격거를 안 보신 분들에 대한 마음은 이해가 가더라고요. 뭐 내가 잔인한 걸 못 본다 이러면은 사실 볼 수 없는 애니메이션이긴 해요. 근데 초반의 장면들을 보고 아 그냥 거인 대충 무찌르고 대충 영웅 되고 이런 애니메이션이겠지 라고 생각해서 안 보신 분이 계시다면 잠깐 멈춰 하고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라고 할 것 같은 애니메이션이에요. 그런 간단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애니메이션이었으면 제가 절대 이 회차를 돌려보지 않았을 겁니다. 저는 일 년 전 이 애니메이션을 보고 충격에 마지못해 다시 한번 그 전율을 느끼고자 이 회차를 돌린 거거든요. 그 정도로 재밌습니다. 저는 이 회차 돌리는 애니메이션, 영화, 드라마 정말 흔치 않아요. 뭐 스토리, 내용, 연출 하나 빠지는 거 없이 너무너무 좋고요. 밤을 지새우면서 봤던 애니메이션입니다. 강력 추천하고요. 저의 별점은 오 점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마지막 애니메이션은 디지몬 어드벤처입니다. 일단 디지몬 어드벤처의 초반 줄거리를 말씀해드릴게요. 여름방학을 맞아 캠프로 떠난 일곱 친구 테이리, 매튜, 소라, 미나, 서기, 한솔이, 리키 일곱 명의 친구들은 우연히 계곡에서 이상한 물건을 발견하고 그 물건을 집는 순간 디지몬 월드에 떨어지게 되면서 표류를 하게 된 아이들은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일곱 어린 디지몬을 만나게 됩니다. 각자 한 명의 아이들과 파트너가 되어 전투를 거듭하면서 진화해 가면서 성장을 하는 그런 애니메이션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디지몬을 단 한 번도 보지 않은 포켓몬 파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유년 시절의 추억 보정이 단 일도 없는 그냥 애니메이션 관람한 일 인이거든요. 근데 그냥 보자마자 왜 이 애니메이션에 극찬을 하는지 알 것 같다. 엄청난 명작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모험도 모험이지만 여러 의미로서의 성장이 주요 키워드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좀 눈이 탁 트이는 느낌이었어요. 이 시절에 이런 스토리를 담은 애니메이션이 나왔다니 정말 미친 명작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런 요소들을 다 빼더라도 순수한 재미 있습니다. 저의 별점은 오 점입니다. 네, 그럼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결산을 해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천이십오 년 후반기 애니 결산에서는 조금 더 다양하고 다채로운 애니메이션 관람하고 소개드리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음.